네, 에이치브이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브이엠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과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에이치브이엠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자, 예비 주주님들 궁금하신 점 모아봤습니다. 자, 에이치브이엠 자, 지금 24년 6월 말에 상장 후에 지금까지 약 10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자, 10개월 정도 지났는데 자, 첫 상장한 가격보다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 떨어져서 놀라신 분들 많을 텐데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오늘 주가 때문에 놀라신 분들 많을 겁니다. 자, 오늘 근데 주가 왜 떨어졌는지 알려드릴 수 있고, 그리고 자, 앞으로 주가 더 오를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결론을 냈기 때문에 저는 그 결론에 근거를 할 수 있는 자, 뒷받침 될 만한 근거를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차트와 지금 이 기업 개요, 뭐 이 두 가지 요소를 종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왜 앞으로 더 오를 만한 테마가 있는 게, 그리고 왜 차트상 이 가격이 타점인가, 뭐 그런 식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막바지에 타점 제가 제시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치브이엠 보면은 오늘 고점 대비 20% 빠져 있고 지금 오늘 주가 12%에서 13% 내지 왔다 갔다 하면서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신규 상장 이후에 지금 자, 주가가 자, 첫 상장일 이후보다 주가가 더 올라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무엇을 뜻하냐? 자, 이제 고점 매물은 없다. 고점 매물은 없다는 것이 뭐냐면 자, 첫날 바로 최고점에서 여기서 매수한 사람이 있더라 하더라도 이제 수익권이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위에서 누르는 매물은 없고 이미 매물대 해소가 완료가 된 그런 종목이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또 보유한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저점 매수자 혹은 고점 매수자지만 지금은 수익권인 고점 매수자, 그리고 이제 보호예수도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보호예수 1에서 6개월 동안 기관이 시장에 바로바로 풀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물량, 그런 보호예수도 이제 다 풀렸고, 자, 이제 고점 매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장이 없는 이제 신규 상장주의 그 장점, 이제 이 조건을 다 갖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주가가 왜 떨어졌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제가 당연히 설명드릴 수 있죠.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물린 사람이 없습니다. 물린 사람이 없다는 것은 여기서 매수한 사람, 야, 이렇게 이 선에 매수한 사람들도 수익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은 약 10개월, 여기서 매수했다면 짧게는 4개월, 자, 짧게는 4개월에서 길게는 10개월 동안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주가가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피로감이 쌓였을 사람 많을 것이고, 그 피로감 쌓인 매수자들, 특히 자, 어제 같은 상황, 어제 상한가 기록했죠. 어제 상한가 치고 오늘 마이너스, 어제 오늘 위로 갭상승했습니다. 오늘 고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매도한 기존 고점 매수자들 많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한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자, 왜냐하면 지금 같은 사람들, 지금같이 피로가 많으신 분들은 다음에 또 이 가격이 올지 안 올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점 왔을 때 바로 물량 던져버린 것이고, 그 고점 매물 저점 매수로, 저점 매물로 이제 또 채워지면서 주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가장 좋은 점 뭐냐? 고점 매물이 없다. 진짜 이게 고점 매물이 있냐 없냐 차이. 이렇게 주가가 오르다가 위에서 고점 매물이 던져버리면, 이렇게 던져버리면은 이제 자, 주가가 억제되고 상승 억제되고, 자, 다시 이 사이클을 찾아야겠지만 이게 없습니다. 위에서 누르는 게 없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앞으로 올라갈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지선 한번 그어봤고 저항선 이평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평선 한번 보면은 여기서 121선 있습니다. 그리고 241선 가장 밑에 있고 61선이 여기서 골든 크로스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뭐냐? 가장 예쁜 정배열 상태다. 자, 항상 주식을 고를 때 자, 역배열에서 정배열이 가장 좋지만 그것도 그게 찾기 어렵다면 최소한 정배열 주식을 매수하자. 그리고 역배열보다 항상 정배열이 낫다. 왜냐하면 정배열은 장기 이평선이 지지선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에이치브이엠 지금 정배열 완벽히 정배열 상태죠. 자, 그리고 제가 선 하나 미리 그어왔습니다. 자, 여기 부분에선 저항선으로 찍고, 여기 이제 고점 돌파 한 부분, 자, 고점 돌파하기 첫 부분 양봉에서 자, 거래량 수반됐기 때문에 여기 선 신뢰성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부분에 또 여기 하나 그었더니 갑자기 여기에 중간 라인에 이런 식으로 선이 다양하게 쓰입니다. 여기선 이제 저항선으로 쓰였고, 이런 식으로 선의 용도가 다양한 이런 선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선이 신뢰도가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상승 추세 한번 그어봤습니다. 지금 저점에서부터 지금 저점 높아지고, 저점 높아지지만 반락 일어났습니다. 반락 일어났지만 바로 회복하면서 돌파하는, 자, 이런 회복 탄력성 있는 종목, 이런 종목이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상승 추세선에 딱 걸쳐 있는 밑꼬리 보입니다. 음봉이 길게 나왔지만 밑에 꼬리가 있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상승 추세선에 걸쳐서 바로 치고 올라오는 이런 종목. 그렇다는 것은 저점 매수자들, 흔히 얘기하는 이제 저점 매수자들이라면 외국인 기관, 그 외에 차트 보면서 기술적 매수자들이 들어왔다는 뜻이고, 이 지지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선의 용도가 다양한 선이 겹치기 때문에 상승 추세선이 여기서 겹치고, 그리고 직선 추세선, 그리고 여기선 저항선으로 쓰였던, 그리고 양봉의 중간 라인을 그었던 지지선이 같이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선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매매 기법 사용하여 시장에서 수익 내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전이론 기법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전이론 기법은 캔들, 이평선, 거래량 이 세 가지 요소만 이용해서 추세, 그리고 지지선, 그리고 저항선, 현금 흐름을 판단하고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그러면 고전 이론 이용해 수익 낸 예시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두산 테스나라는 종목인데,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 흔히 얘기하는 저항선이죠. 자, 저항선 보입니다.
자, 제가 영상 찍은 시점이 7월 17일 요 장대 양봉 나온 날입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타점은 제가 26,000원에서 27,000원 선 잡았습니다. 이날. 자, 그러면 제가 왜 이 가격인지 제 매매 기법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양봉에 윗꼬리 보입니다. 윗꼬리 보인다는 것은 주가가 상승하니 자, 고점 매수자들 혹은 저점 매수자들이 나가는, 고점 매수자들은 본전 매도하고, 그리고 저점 매수자들은 단순 차익 실현하는 매물대 해소로 판단했습니다. 만약에 이 중간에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왔다면, 자, 지금도 음봉이 꽤 커 보이지만 거래량은 적습니다. 이런 음봉 사이즈의 거래량이 수반됐다 라는 것은 이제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하여 아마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양봉 거래량이 수반됐습니다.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입니다. 이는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지금 이 돌파에 한번 막혀서 주가는 반락을 예상했다. 그리고 멈췄습니다. 자, 일단 이 돌파 시도가 있었다는 것은 추세 전환, 급등의 시작점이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자가 많다는 것이고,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은 자, 시가, 종가, 그리고 중간선, 이 선을 지지와 저항으로 쓸 수 있습니다. 거래자가 그만큼 많았기 때문에 요 캔들 안에서 매수한 사람들 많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 저점에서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 저점에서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과 여기 자, 양봉의 시가 라인, 이 부분이 만나는 지점이 27,000원에서 26,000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다음 반락이 있을 경우, 조정이 있을 경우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이 어딜까 라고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렸습니다. 자, 26,000원에서 27,000원 선, 결과는 자, 이렇게 성공적이었죠. 자, 지금까지 이렇게 타점 발굴하는 데 있어서 자, 이렇게 캔들 사용했습니다. 캔들 사용하면서 현금 흐름 사용했고, 그리고 추세선, 지지선과 저항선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이용했고, 거래량과 현금 흐름은 거의 같이 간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 다 사용했습니다. 추세 사용했고, 지지선, 저항선 사용했고, 그리고 거래량과 현금 흐름 다 사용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점 발굴해 낼 수 있습니다. 제 기법으로. 자, 결과는 이렇게 성공적이었죠. 이렇게 돌파 시도가 있었고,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그리고 다른 종목에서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고전이론이라는 게 포괄적입니다. 포괄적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시장에서 많이 사용됐고, 생존한 이론이다. 자, 생존 이론이기 때문에 자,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오랜 기간 생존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오랜 기간 생존하는 것을 잘하는 것보다 더 높게 쳐준다. 만약에 뭐 고전 이론이 수익이 안 난다, 뭐 그렇다면은 진작에 없어지고 다른 이론이 생겼겠죠. 하지만 이렇게 결과로 증명해내기 때문에 고전 이론 아직까지 살아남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고전 이론 기반으로 설명드리고, 그리고 제가 고전 이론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제 매매기법 적용한 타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왜 실시간 타점 공유해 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으로 시장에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제 매매 기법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걸 알려주면서, 자, 그 매매 기간, 제가 생존하는 그 기간 동안 외국인, 기관, 그리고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개미라고 하죠. 그 개미들 너무 많이, 손실 보는 개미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이 채널 구독하면서 자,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이라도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 없게 하자. 그것이 제 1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공유해드리는 타점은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 타점 받아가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면 자, 손실 입는 개인 투자들은 줄어들고, 자, 세력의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세력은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노릴 수 있다. 자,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자, 그러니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은 금융시장 정상화와 연관돼 있다. 그날이 올 때까지, 그 금융시장 정상화되는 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 당신이 자, 무슨 목표와 이유로 우리에게 타점 공유해주는지 알겠다. 자, 그럼 어떻게 받을 수 있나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206-8354 이거 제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 저장해 두셨다가 이 번호로 자, 문자 발굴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며 자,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오케이, 난 이번에 당신 영상 처음 본다. 그런데 뭐 당신 타점 마음에 들어서 수익 좀 같이 얻고 싶다. 나도 금융시장 정상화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셔서 자, 구독자가 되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습니다. 똑같이 위에 있는 제 번호 제 번호로 문자 발굴 보내주시면은 자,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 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그 수익의 뭐 1% 내지 혹은 뭐 2% 자, 이런 식으로 수수료 요구할 거 아니냐. 자, 아니면 자, 다달이 돈 내는 VIP 방이라고 하죠. 다달이 돈 내는 VIP 방, 거기서 타점 받는 그런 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제 목표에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하는 날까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브이엠 자, 차트만으로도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기업 개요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 관련 설명해 드릴 텐데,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자, 일단 동사는 자, 2012년에 설립됐다 라는 것은 업력이 오래됐다. 업력이 오래됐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가 있다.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이고, 자, 주요 생산 품목이 고순도 금속. 자, 고순도 금속이라는 것은 어디에 쓰일까? 자, 항공 부품에 많이 쓰이겠죠. 항공이라고 하면 우주 부품, 뭐 그런 우주선 부품에 쓰이는 항공 부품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자, 여기 NI계, TI계. NI가 뭐냐면 NI는 니켈, TI는 티타늄, 이런 식으로 특수금속 만드는 회사니까 다른 회사보다 진입장벽이 높겠죠. 진입장벽이 높은데, 자, 심지어 2012년부터 회사가 설립되었고 지금까지 자, 계속 영업을 하고 있던 거 보면은 진입장벽이 높았기 때문에 쉽게 다른 회사가 이제 이 진입을 진입장벽 넘어서 들어올 수 없다. 그렇다는 것은 이 회사만의 독특한 혹은 특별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살아남았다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보면은 2024년에 서산 2공장 착공함. 자, 이렇게 공장을 짓는다는 것은 이제 자, 생산량을 늘린다는 것, 이제 좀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뜻이겠죠. 자, 이것과 맞물려서 지금 2024년 작년 6월에 24년 6월에 상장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제 그 돈을 어디다 썼는지 대충 아시겠죠? 24년 6월에 상장하면서 그 상장한 자금을 이제 이 공장, 제2공장 착공한 요 공장에 투자를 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투자한 돈이 헛되이 쓰이지 않겠다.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대부분 이렇게 뭐 상장해서 그 상장을 뭐 빚을 갚는 데 쓰거나 뭐 직원 월급 뭐 그런 식으로 쓴다면은 그 기업은 좋은 기업이 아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자, 공장을 착공하는데 그 돈을 썼다는 것은 아주 훌륭한 현금 흐름, 현금 사용이다. 자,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출액 55.8% 증가, 영업이익 71% 증가, 당기순이익 36% 증가하면서 완만한 성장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로호 누리호 발사용 특수 스테인리스 강과 Cu계. 자, Cu계가 무엇이냐? 구리죠. 자, 구리 일단은 전기 관련해서 전기선 모두 다 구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리 관련 납품을 한다는 것은 이제 특히 전기 관련해서 이제 수요가 많기 때문에 자, 이 에이치브이엠 좀 더 수혜가 있을 것이다. 자, 그런데 한국에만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한국에만 납품하는 게 아니라, 자, 미국 우주항공, 이스라엘 방위산업체, NI계, FE계, FE는 철이고 NI는 니켈입니다. 자, 그리고 우주항공용 NBT, NB, NTA 합금 개발. NB는 뭐냐? NB는 나이오븀이고, 자, 나이오븀. 자, TA는 탄탈럼입니다. 자, 둘 다 우주항공에 주요 쓰이는 그런 금속입니다. 자, 우주항공에 쓰이는 금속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해외 시장에 수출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런 식으로, 자, 멀리 봐도 이 종목은 아주 좋은 회사다. 아주 좋은 기업을 발굴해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타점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상승 추세선과 자, 여기 직선 추세선이 겹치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입니다. 자, 가격으로 따지면 약 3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 3만원이랑 가격이 좋은 게 뭐냐면 흔히 얘기하는 심리적 지지선. 자, 5단위와 10단위로 떨어지는 심리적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3만원 밑으로 내려가다 하더라도 바로 회복되는, 이 회복되는 이건 누가 만드냐? 저점 매수세들이 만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심리적 저항 지지선과 그리고 상승 추세선 그리고 이 직선 추세선 겹치는 부분, 특히 이 선이 3만원이기 때문에 특히 더 3만원 밑으로 내려오면 바로 매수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선의 용도 다양합니다. 여기선 저항선, 저항선, 그리고 여기선 지지선으로, 그리고 양봉의 중간 라인으로 쓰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 용도 다양합니다. 자, 그리고 상승 추세선도 지금 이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주가가 약간 내려갔다 하더라도 바로 돌파가 있음, 바로 돌파가 있다는 것은 이제 바로 가격이 회복 탄력성을 가졌다는 것이고, 그만큼 이 종목을 노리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저점 올라간다는 것은 나는 전저점이 더 좋겠지만 전저점보다 더 빨리 매수하고 싶어. 왜냐하면 이 종목은 더 오를 거니까 라는 심리 가진 사람 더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매도 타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매도 타점 한번 살펴보면은, 자, 첫 번째 매도 타점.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에다가 왜 잡았냐? 자, 이 부분에다 매도점 왜 잡았냐면은 지금 역사적 고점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의 역사적 고점은 여기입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39,000원, 딱 4만원 되기 전에, 심리적 저항선 되기 전에 있는 가격, 딱 좋은 가격이죠. 3만원에 사서 퍼센트로 따지면 30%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30% 수익률을 1차 타점으로 잡았고, 2차 타점. 자, 2차 타점은 지금 그래프가 안 보입니다. 위에 천장이 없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채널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2차 타점 따로 제가 계산해서 이론 가격 대비 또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해서 또 적정 가격 나오면은, 그리고 적정 타점 나온다면 바로 우리 구독자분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1차 타점에 50%를 매도하고 2차 타점에 나머지 50% 매도하는, 자, 이런 전략을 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노리는 사이클이 이게 아닙니다. 이겁니다. 자, 이게 아니고 저희가 노리는 사이클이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두 번 내지 세 번에 걸쳐서 올라가는 큰 사이클을 보기 때문에, 자, 항상 분할 매도하도록 여기서 버티고 다시 올라가서 이제 큰 사이클에서 매도하고 이런 사이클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에이치브이엠 오르냐 이렇게 근거, 첫 번째 이평선 정배열, 그리고 두 번째 자, 이렇게 직선 지지선과 이렇게 상승 추세선이 겹치는 부분의 가격을 잡아놨고, 그리고 자, 지금 역사적 고점이 없다, 그렇다는 역사적 고점이 지금이다, 그렇다는 것은 고점 매물이 없다, 고점 매물이 없다는 것은 주가를 억누르는 고점 매물이 없다, 그렇다는 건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테마 진입장벽 높은 회사다. 그리고 이 업력이 2012년부터 오랫동안 시장에 살아남은 기업이다. 뭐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미국과 거래하는 기업이다. 자, 이런 식으로 특히 환율 리스크가 났을 때 특히 더 민감하지 않은, 좀 더 안정적인, 지금같이 원화가 약세기 때문에 달러를 이제 원화로 바꿀 때 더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이치브이엠 그냥 막 오른다고 한 게 아니라, 자, 차트 보면서, 자, 차트 가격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그 기업 개요 보면서 어떤 기업인지, 자, 그리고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도 계속 성장 중이고 현재 우상향 중인 기업입니다. 자, 현재 가치 대비 가격이 너무 싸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에이치브이엠 자, 추천드린 것이고, 제가 근거 기반으로 설명드렸기 때문에 제가 마구잡이로 오른다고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신뢰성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에이치브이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좀 도움 되셨다면은, 에이치브이엠 관련 영상 좀 도움 되셨다면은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세력, 기관, 외국인 잡는 타점 발굴하는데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에 좋은 영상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좋은 종목 분석한 영상 많이 있으니 그것도 한번 보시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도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 매매하는데 큰 도움 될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